본문 1 가겠습니다. 자, 까마귀 한 마리 있었죠? 한 마리니까 뭐예요? There was 있었다. 자, 이번 본문은 까마귀를 사람처럼 취급합니다. 사람. 네. 의인화한다 그지? 그래서 사람으로 따져서 이제 관계대명사 who. 자, 숲에 살고 있는 까마귀 한 마리. 이렇게. 다음 여기 himself 있죠? 그는 자기 자신을 쳐다봤다. 네, 끝에 셀프 보이시나요? 자, 이 셀프가 이거를 생략하면 혹시 해석이 될까 안 될까? 안 되겠죠. 예. 왜냐하면 동사 전치사, 전치사의 목적으로 쓰였기 때문에 누구를 보는지를 설명해 줘야 되는 목적으로 쓰인 거야. 동사 뒤나 전치사 뒤에 나오면 절대 생략할 수 없어요. 자, 잘 볼게. 자, 문제 이렇게 나옵니다. 다음 중 본문의 셀프와 같은 것을 고르세요. 혹은 다른 것을 고르세요. 자, love 뒤에 동사 뒤에 이거 생략하면 될까 안 될까? 안 되죠. 이게 이제 같은 용법이죠. 그녀는 말했다. 자신에게. 이게 생략하면 될까 안 될까? 안 되죠. 근데 이거는 뭐예요? 동사도 아니고 전치사도 아니죠. 그럼 이거 생략해도 되는 강조 용법이라고 그래요. 오케이. 자, 어디 뒤에? 아, 요거 뒤에는 생략할 수 없다. 본문하고 똑같다. 짜잔. 다음. 그는 생각했다. 아, 그 사람보다 더 아름다운 사람 없었다고. 일단 이거 여기입니다. was니까 똑같이 was로 가는 거예요. Was beautiful, he was beautiful. 자, 다음. 이걸 최상급으로 바꾸면 그가 가장 아름다운 새였다 라고도 말할 수 있죠. 네. 그 사람보다, 즉, 그 앵무새보다 더 아름다운 새는 없다. 이렇게 했으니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다음. 나는 그렇게 흰 새를 본 적이 없어. 아, 이거 백조였구나. 미안해. 백조. 자, 나는 그렇게 흰 새를 본 적이 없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자, 여기서 순서 배열하면은 일단 이거예요, 이거. Such a white bird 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현재 완료라는 게 있는데 전에 본 적 없어 라는 해석으로 쓰이고 있는데 잘 보세요. 이렇게 문제 나올 수 있어. 다음 중 본문의 have never seen과 같은 해석, 즉 같은 경험적 해석으로 쓰인 것을 고르세요. 이렇게 나온다. 해본 적 있다, 해본 적 없다. 이런 거. 그럴 때는 자, 그 문장에 이런 단어들이 무조건 들어가 있으면 같은 해석이 될 수밖에 없어요. 전에 해봤다, 전에 안 해봤다, 가본 적 있다, 전에 뭐 해본 적 있다, 한 번 해봤다, 두 번 해봤다, 여러 번 해봤다. 자, 몇 번이 같은 용법 해석일까요? 경험에서. 몇 번? 그렇지. been to가 들어가 있죠? 네, 이렇게. 그래서 요거를 적어 주셔야 됩니다.
다 적으셨죠? 자, 밝게 빛났다. 밝은이 아니고 밝게. Brightly. 틀림없이 얘가 가장 행복한 새일 거야. 이때 must는 해야 된다는 뜻이 아니고 보다 틀림없다라는 강한 추측이죠. 자, 이번에 본문에 thoughts가 되게 많이 나오는데 이게 생각한다, think의 과거형이기도 하지만 여기서만큼은 뭐야? 그의 생각들. 네, 명사 해석입니다. 명사. 주의하세요. 그의 생각들. 사람들이 물었다. 너 왜 그렇게 생각해? 어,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그렇게가 뭐야? 음. 백조가 말하기를 아니야, 나 아니야. 앵무새가 제일 행복한 거야 라고 대답을 했지. 음. 자, 비교급은 most를 붙이는 게 아니고 뭐를 붙이는 거다? More beautiful. 자, 외모는 영어로 보다 appearance다. 그리고 외모. 다음. <clears throat> 사랑을 하는 게 아니고 사랑을 받는 거죠. 수동태니까 is loved. Is loved. 됐죠? 다음. 자, 빈칸에 들어갈 말은 뭐였을까요? 결국 사람들이 다 떠나고 결국 after all입니다. 됐죠? 오케이, 여기까지.